야, 오후 여섯 시 넘으면은 하지 말아도 된대. 어. 야, 오늘도 더워. 엄청 덥다. 그 에어컨 실내에서 열풍이 그냥 뿡뿡뿡 뿡하고 나와. 어, 조심해야 돼. 전기 에너지 많이 먹는 거야. 내 꾸꾸보다 저쪽에, 어, 암웨이 센터, 암, 암웨이 브랜드 센터 쪽에 그 에어컨들이 더 열기가 더 많이 뿜어나와. 조심해야 돼. 어, 그 이 층 교, 교육장부터 시작해. 자, 이제 우리 프로젝트 가자. 야, 이거에 더 열심히 어, 내가 열심히 자, 이제 열 시가 없으니까 열 시 십 분에.
야, 저쪽에서 열기가 엄청나게 나와.
야, 정말 물이 따끈따끈해. 어, 오후에 들어가서 아니야, 찜통이야. 아침에는 별반 아닐 것 같았는데 오후에 오니까 햇빛을 담아서 그런지 엄청나게 뜨겁더라. 더워. 이제 저거 새로운 물로 닦아서 오는 거야. 야, 나무에 바람 불지. 여기가 제일 뜨거운 바람 불는 거야.
아, 그래서 한 번 더, 어, 한 번 더? <laughs> 예, 두 번 정도 하라고 하니까 한 번 더. 음, 어제 수고도 많이 했어요. 야, 오늘도 엄청 더워. 아우, 죽을 뻔했어, 또. 어, 열풍에 그냥 맞으면, 그, 그, 별로 그럴 수 있어. 조심해. 아니, 그러기도 해. 몸 건강하고 열풍에 안 맞아야 돼. 어우, 뜨거워, 뜨거워. 엄청 뜨거워. 뜨거워, 뜨거워. 엄청 뜨거워. 네, 엄청나게 열기가 들어오고 있어요. 그 열기가 나오는 이유가 저 이제 에어컨 칸막이에 이물질에 끼거나 어, 그럴 때 더 뜨거운 바람이 불고 있는 거, 그런 것 같아요. 어디서 무슨 바람이 불고 있는지 몰라도 그래 봅니다.
자, 그럼 여러분 안녕. 뜨거움을 어, 조금이라도 식혀봤어? 식히기 바라면서 바이바이. 야, 여기도 열기가 엄청 심해. 와, 열 폭풍이야. 어, 암웨이 상실초, 이건, 어, 인포. 어.
야, 오늘도 물 뿌렸어. 다른 곳에 물을 안 뿌린 이유. 음, 물 뿌리다가 나도 잘못해보면 안 좋아. 아, 덥다 더워. 야, 에어컨을 이렇게 쓰는데 말이야. 열기가 엄청나네. 어우. <laughs> 열 폭풍이야. 어, 폭풍. 바람이 엄청나네. 폭풍처럼 밀려드는 그 사나이. 어, 열기가 아주 그냥 후끈후끈해. 어, 조심하라고. 샤워기. 아예 그냥, 어? 샤샤.
즐거웠어요. 그럼 안녕. 야, 오늘도 더워서 죽을 고생하면서, 이건 농담인가? 진담인가? <laughs> 어, 죽을 고생하면서 모두가 수고 많이 했어요. 그럼 빠빠이. 다섯 시 오십사 분 이제 가자. 여섯 시에 가면, 아우. 야, 그 배집사가 있잖아. 배, 배집사가. 그거 쉬었어. <laughs> 쉰 거 같아. 아침에 사다가 먹어, 먹으면서 했는데, 어, 그냥 실온에서 보니까 쉰 것처럼, 어, <laughs> 감주가 되려나? 쉬었어. 아, 느낌에 그래. 쉰 것처럼 보여. 자, 그럼 오늘도 즐겁게 여행을 떠나자. 어디로? 야, 어저께 나, 저기, 뭐야, 또 불 켜고 그냥 잤어. 어, 씻고 잤는데? 아, 그냥, 누구, 어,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, 뭐 밝은데, 또 전등 켜고 잤네. <laughs> 멍청해. 그래서 문제야. 어, 아침에 전등 켜고 자고. 그래서 문제라. 그러면서 있어. 오늘도 태양은 뜨겁게 비춰오고, 여기 가는 거야. 야, 나 오늘 핸드폰 꽂는 거 안, 안 가져왔다. 어. 그 이어폰 꽂는 건 가져왔는데, 이어폰 꽂는 걸로 여기 핸드폰 꽂으니까 안 들어와. 그 다른가 봐. 핀이 다른가 봐. 핀이 같은 줄 알았더니 다른가 봐. 안 돼. 그래서 충전이 안 됐어. <laughs> 네, 조금 있으면 안녕히 가세요. 그러고 있나 봐. 아우, 뜨거워, 뜨거워. 어, 엄청 뜨거워. 어. <laughs> 엄청 뜨거워.
어? 어, 누가 여기다 놨다. 저건 공사장 폐, 폐기물로 봐야 돼. 어, 왜냐하면 실리콘 저기 들어갔잖아. 걔 공사장 거야. 와, 진짜. 야, 이 터널 들어간다. 터널. <laughs> 시원한 터널. 화장실 근처 가야지 겨우 시원해. <laughs> 어. 이쯤에서 시원해지는 거야. 에어컨 있어요. 에어컨 시원해졌어. 저 문 닫아야 되는데. 와. 들어가서 또 물도 먹어야겠다. 와, 안 되겠어. 더워. 물 좀 주세요. 물 좀 주세요. 그러면서 있어봐야지. <laughs>
삼 층 올라갑니다.
어휴, 여기가 제일 시원해. 에어컨. 어, 시원한 바람이 제일 잘 들어. 대부분 엘리베이터 안에는 와이파이가 안 돼. 어, 데이터 통신으로 잤나봐. 안 그런가? 안 그런가 봐. <laughs> 어, 아, 이제 아저씨가 치워갔어. 아우, 짬뽕 이제 또 치워야 돼. 아우, 벌써 몇 개째냐. 엄청 많이 해. 내 내려보내고 있어. 아이고, 아이고, 다리 아파.
음. 음. 결명자. 야, 이거 원 플러스 원이더라. 어, 원 플러스 원. 자, 그럼 바이바이. 음. 에어컨이 진짜 좋구나. 아. 어, 땀나는 거 봐. 온몸에서 땀이 나. 응? 열, 열탕조, <laughs> 열기운 조심하세요. 아, 그, 응? 온도가 높으니까 안 좋아. 음. 역시 뜨거운 것도 안 좋은 거야, 인간에게. 음. 인간이 달구어지는 것도 별로 달갑지 않은 거야. <laughs> 차가운 것도 그렇지만 적당히 온도 삼십육 도 오 분? 삼십육 도 오 분가 인간의 온도가 이건 조심해서 잘 관리하세요.